보석 분야에 대한민국에 한 명밖에 없는 명장이라고 이제 그러고 본부장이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 제가요 얼마 전에 와이프랑 태국에 가가지고 보석을 좋은 걸 하나 사줬대. 비싸게 주고.
음,
그래가지고 한국에 와서 보니까 3분의 1 가격이면 살 거를 그렇게 돈을 많이 주고 샀다는 거야.
음, 음,
그러면서 앞으로는 이제 우리 회장님한테 보석 무슨 저기 할 일이 있으면 부탁을 해도 될까요?
음, 음.
그래서 당연하지요. 이제는 딴 데다 물어보시지 마시고 이제는 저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그랬더니 아, 알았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진짜 그런 사람들 있죠.
어, 아유 대단하더라고. 그래서 올라가서 이제 인사를 하는데 자기네는 공장 3만 평에 지금 현재 직원이 400명밖에 안 되지만 400명밖에 안 되지만 앞으로 뭐 한 200명 더 늘려서 600명이 일을 할 계획이라고 그러면서 잠바 입고 온 사람이 그러고 말하니까 괜히 앞에 앉아서 기죽더라니까.
음, <laughs> 음, 음, 음,
아무튼 대단한. 근데 그 현대중공업 계열사들이 많아 그 모임에는.
그러게. 예, 예, 예. 그러게. 거기 군산 이제 새로 생기면서 맞나 보다.
어, 그러게 말이야. 여기저기서 온 그 회사들끼리 그렇게 이협종을 하나 꾸린 거야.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대단한 회사 속에 또 김치 회사 사장도 <laughs> 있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아무튼 굉장히 괜찮을 그런 모임이더라고.